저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아, 형제님, 꼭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셔야 해요. 이렇게 교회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다 라는 말을 종종 사용하는데요. 아, 이 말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 라는 말은 두 가지 차원에서 그 뜻을 풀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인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것이죠. 인격이라는 말은 사람으로서의 격을 말해요. 그러니까 사람의 특징이겠죠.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사람처럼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간의 어떠함을 묵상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많은 분들이 인간의 특징으로 지, 정, 의 세 가지 요소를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신 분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으로 하나님의 인격을 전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 좋은 팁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잘 생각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이상한 존재로 생각하게 되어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어떤 기운 혹은 초월적인 힘으로 생각하기도 해요. 혹은 욥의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어떤 법칙과 같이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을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신 분으로 인격적으로 생각할 때에 좀 더 온전한 하나님 이해에 가깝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차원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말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온전하게 알아야 한다는 의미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말은 인간의 차원에서 인간을 인격적으로 생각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처음 설명에서는 쉽게 인간의 특성을 인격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인간의 특성을 지칭하는 말은 인성입니다. 인격이라는 말은 이 인간의 특성을 가진, 이 인성을 가진 사람들 중에서 개별적인 주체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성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인격이라는 말을 사용할 때는 인간들 개개인을 강조하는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말은 판단하고 결정하는 주체로서의 개인이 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항상 제자와 무리들이 구분되죠. 무리들과 달리 제자들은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베드로나 요한이 그랬고 또 삭개오나 바디매오가 그랬죠. 그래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이 나를 위한 사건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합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는 사실에 근거하여 마치 사람과 만나듯이 하나님과 만나는 것입니다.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동원하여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관계를 맺으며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영과 육으로 구성된 우리 인간과는 다른 존재이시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사귈 수 있을까요? 구약성경 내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아버지 혹은 남편으로 계시하시며 우리와 인격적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온전한 의미에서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된 것은 신약시대 이후인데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형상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온전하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본 것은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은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는 못했지요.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의 증언을 듣고 배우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계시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에 계시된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 눈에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야 할까요? 우리 귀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야 할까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의 의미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의 의미는 성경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복음서에 보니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자신들이 원하는 존재로 바꾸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예수님을 따르기를 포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은 사람들, 무리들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레위가, 삭개오가, 수가성 여인이, 그리고 니고데모, 이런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만나 변화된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은 이런 변화가 생긴 사람들입니다. 지성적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온전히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마음을 기도로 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사람들입니다. 의지적으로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기로 결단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사람들입니다. 이런 마음, 이런 변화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신 것입니다.